정몽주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구 번과 십칠 번을 떼주세요. 구 번과 십칠 번, 구 번, 그리고 십칠 번. 구 번과 십칠 번은 쑥 끼워주세요. 구 번과 십칠 번 이렇게 쑥 들어가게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삼 번과 십일 번을 떼주세요. 삼 번과 십일 번. 자, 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어서 얘가 이렇게 들어갈 건데 밑에 얘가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럼 먼저 여기 가운데 구멍 있죠? 세 개 중에 가운데 구멍에다가 얘를 이렇게 끼우고요. 이렇게 살짝만 위치만 맞춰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는 얘가 밖으로 나오게 꽂을 거예요. 밑에 구멍들 여기 보이죠? 밑에 구멍, 구멍에 들어가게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 구멍에 위아래가 같이 나오게끔 끼워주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뒤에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십 번, 오른쪽에는 육 번을 꽂겠습니다. 십 번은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 구멍 두 개 끼워줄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쪽을 먼저 끼우고 뒤쪽을 이렇게 끼우면 좀 편해요. 자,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육 번은 이쪽에다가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밑에, 밑에 부분 만들겠습니다. 팔 번과 십오 번을 떼주세요. 팔 번은 긴 쪽이 안으로 들어가요. 자, 이렇게, 이렇게 끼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십팔 번과 이십 번을 대주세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서요. 긴 쪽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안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그래서 밑에 부분에다가 끼워주면 돼요. 자, 밑에 부분에다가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오 번, 십이 번, 십육 번을 떼주세요. 십육 번은 여기 구멍에다가 꽂을 거거든요. 근데 얘가 바깥쪽을 향하게 꽂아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오 번은 주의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귀 부분이 보이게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귀 부분이 보이게. 그래서 올리고 올리고, 자, 이쪽 부분도 이렇게 끼워주면 정면에서 봤을 때 귀 부분이 보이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다시 끼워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사 번을 꽂겠습니다. 사 번까지 끼워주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 십삼 번, 십사 번, 이십일 번을 떼겠습니다. 자, 요거는 잘 보셔야 돼요. 십삼 번을 이렇게 놓고요. 십삼 번을 이렇게 놓고요. 이십일 번은 여기에 끼울 거예요. 이십일 번은 이렇게, 그 다음에 십삼 번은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을 떼주세요. 자, 십구 번과 이십이 번인데요. 십구 번은 이 부분이 여기 사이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게 해서 뒤에서 이렇게 끼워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은 여기 보면은 들어갈 게 하나, 둘, 세 개가 있거든요. 이 구멍 세 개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먼저 여기부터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옆부분 이쪽도 살짝 맞춰서, 자, 이렇게 끼워줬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반대편도 이렇게 맞춰서, 자, 그래서 여기에다 이렇게 꽂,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그 다음 일 번, 이 번, 칠 번을 떼겠습니다.
일 번, 이 번은 찢어지지 않게 잘 떼세요. 칠 번에는 정몽주의 단신가가 적혀 있습니다. 일 번과 이 번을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끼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정몽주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